다음 영상 한번 봅시다.
17명의 젊은이들이 또 담장을 넘다가 또 유치장에 있다. 그래서 또 관계자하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곧 훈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윤상현 의원이 국힘의 윤상현 의원이 18일 저녁에 영장 발부에 대해서 신문에 대해서 반대하는 시위대들 17명이 서부지법 월담을 하다 체포됐죠. 내가 경찰 관계자에게 이야기해서 훈방 조치하기로 했다. 그리고 여기 모인 애국시민들에게 감사드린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차장님, 경찰서에서 경찰이 윤상현 의원에게 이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자들을 훈방했다고 약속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런 사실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만약 이걸 훈방한다면은 제2의 내란의 행동 범죄를 훈방할 수도 없는 것이죠. 만약 그런 사실이 확실히 없어요?
현재까지는 제가 그런 사실이 있다는 걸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런 사실이 없다면은 윤상현 의원은 시위대들에게 거짓말을 함으로써 시위대들로 하여금 폭동 행위로 나가도록 괜찮다는 안도감을 갖게 하고 이러한 안도감이 결국 19일 새벽에 있는 큰 습격을 하는데 동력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윤상현은 이러한 거짓말한 것에 대해서 법적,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